병진이의 야외 먹방 일기. 나는 오늘 어느 시청자분이 요청해주신 맛찬들이란 가게에 가보기로 했다. 그렇게 가게를 검색해봤다. 근데 정식이가 나를 방해한다. 아이고 우리 귀여운 정식이. 맛찬들이라는 가게는 고깃집이다. 혼자 먹기에는 양이 많을 것 같아서 유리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고기 물어 같이 가도. 제발.
그렇게 유리와 함께 어느 고깃집에 도착했다. 나는 그곳에서 A세트를 주문했다. 고기는 생삼겹이다. 요물의 뜻은 욕이 물수건이란 뜻입니다. 그렇게 수저를 준비하고 밑반찬이 나왔다. 여기는 고기를 직접 구워주신다. 그리고 새우를 구워주시는데 유리는 새우 알러지가 있다.
못 먹지롱. 이거 다 내 거지롱.
혼났다. 그렇게 요물을 하려고 물을 준비했는데 옆 테이블에 손님이 앉아버렸다. 부끄러워서 그냥 주었다. 처음에 고기를 얹었을 때 양이 좀 적어 보였는데 막상 잘라 놓으니까 넉넉해 보인다. 하지만 다시 쪼그라들었다. 새우도 구워주셨다. 그렇게 유리가 한 쌈 크게 싸주었다. 아삭한 채소와 고기 정말 최고다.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는 법. 나도 유리에게 한 입 싸주었다. 아주 좋았다. 이번엔 이 고기를 명이나물에 싸먹어보기로 했다. 근데 명이나물이 중간부터 싸져 있어서 제대로 싸지를 못했다. 그때 유리가 도와줬다. 그렇게 유리가 나에게 먹였다. 딜리셔스. 짭짤하면서도 새콤한 명이나물과 고기는 정말 잘 어울린다. 이번엔 이 고기를 콩나물 무침과 함께 먹어보았다. 역시 아삭아삭 킹 콩나물 너무 맛있다. 여기는 숙성 삼겹살이라고 하는데 숙성된 건 잘 모르겠고 그냥 고기가 맛있다. 그렇게 차돌 된장찌개가 나왔다. 얼큰하면서도 구수한 된장찌개. 이게 소고기 기름 맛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돼지고기를 넣은 것과는 확실히 맛 차이가 났다. 그렇게 고기도 함께 먹어봤는데 쫄깃한 고기는 너무 맘에 들었다. 그렇게 이번에는 새우를 얹어서 고기와 함께 맛을 보았다. 짭짤하면서도 구수한 새우, 마치 건새우를 먹는 느낌이다. 생각보다 삼겹살이가 잘 어울린다. 이번엔 이 고기 위에 와사비를 얹어서 한 입 먹어보았다. 기름이 많은 삼겹살 부위라서 그런지 와사비와 잘 어울린다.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준다. 그래도 콩나물을 이길 순 없다. 양파 재래기도 맛있었다. 이번엔 이 고기 위에 미역 줄거지 같은 걸 한번 얹어서 먹어보았다. 겉으로 봤을 때 미역 줄거지인 줄 알았는데 고추였다. 고추를 간장에 절인 것 같은데 짭짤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아주 맘에 들었다. 이번엔 고기 위에 백김치를 한번 얹어 먹어보았다. 이곳도 그렇고 다른 곳도 그렇고 백김치를 먹을 때마다 마요네즈 맛이 생각난다. 아주 신기했다. 이번에는 쌀밥에 된장을 얹어서 맛을 보기로 했다. 근데 된장을 조금 흘려버렸다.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당황한 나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조심스럽게 덜었다. 그렇게 밥과 함께 먹은 된장찌개는 정말 최고다. 역시 된장찌개는 밥과 함께 먹어야 된다. 그렇게 먹을 거 대충 다 찍은 것 같으니까 편하게 먹기로 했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요렇게도 먹고 대충 다 먹은 것 같다. 역시 모든 식사의 마지막은 시원한 물 한 잔이다. 어질러진 나의 반을 깔끔하게 해준다. 오늘 유리와 함께 오랜만에 고깃집에 갔는데 굉장히 잘 먹고 간다. 일기 끝!